안녕하세요. 목조주택 자재를 유통하는 우드팩토리입니다. 오늘은 데크재로 많이 사용되는 목재죠. 그 방킬라이라는 목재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어, 이 친구는 저 인도네시아에서 왔어요. 그 목재 끝면을 보면 이렇게 어, 산지 표시가 스탬프로 찍혀 있습니다. 그 사이즈는 십구에 구십, 길이는 어, 여섯 자부터 한 열세 자까지 한자 단위로 어, 국내에 들어오고 있고요. 주로 데크재나 외부에 치장하는 목재로 많이 사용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한쪽 삼면은 대패가 돼 있고요. 어, 한 면은 빨래판처럼 길이 방향으로 어, 논슬립 처리가 돼 있어요. 콤브라고 부르는데요. 어, 이렇게 미끄럼 방지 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가장 많이 사용되기도 하고, 음, 가격도 어, 그냥 뭐 사용하시기가 좋습니다. 방부목 대비해서는 한 두 배 이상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방부목은 약품 처리를 하지만 어, 이 방킬라이라는 목재나 이런 하드우드 계열의 데크재들은 천연 상태 그대로 이제 외부에 사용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건강에도 좀 좋겠죠. 그리고 목재 성질이 세기 때문에 그 삼 밀리미터 정도 틈을 주시고 시공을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요런 이제 그 아연 도금된 피스를 사용을 해서 어, 목재를 고정하게 되는데, 요, 어, 피스 머리가, 요 피스 머리가 잘리는 경우도 생겨요. 변형이 오게 되면. 그 정도로 이제 목재가 좀 힘이 좀 셉니다. 어, 방킬라이는. 어, 그리고 방킬라이 외에도 뭐 여러 가지 목재들이 있어요. 단가 차이는 천차만별이고, 방킬라이 이외에도 어, 멀바우라는 제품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빼라든가 고급 수종이죠. 이빼는 어, 아이언우드라고 부르기도 해요. 이빼는 어, 물에 넣게 되면 비중이 높아서 가라앉는 경우도 있어요. 어, 가라앉는 정도의 비중을 가지고 있으니까, 예. 갑판재로도 많이 쓰인다 그래요. 이빼 같은 경우는.
그리고 목재 표면을 보면 핀홀이라 그러죠. 이제 뭐 해충이 갉아먹은 구멍이 있어요. 요런 구멍들이 많으면 그렇게 뭐 좋은 등급은 아닌 걸로 그렇게 어, 판단을 하시면 되고, 그 곧고 평평한 그 정도가 중요해요. 왜냐면 한번 변형이 가면 얘는 잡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시공할 때 이제 자재를 받으셨을 때 뭐 꼬여 있는 상태가 많다든지 어, 변형이 많이, 많이 가 있는 음, 적이면 좀, 좀 그렇죠. 일하기도 너무 힘들고. 예. 이 노출면을 빨래판 모양의 그 논슬립 부분을 노출해서 쓰시는 경우도 있고요. 현장에 따라서 그 저기 뭐야 밋밋한 부분을 노출로 해서 쓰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그 홈 부분이 나중에 뭐 먼지나 요런 때들이 끼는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관리가 불편하다고 해서 요 그 평평한 그 대패된 면을 노출면으로 쓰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현장에서 판단을 하셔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방킬라이 데크재, 천연 데크죠. 천연 데크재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짐벌 사용이 오늘은 어, 서투르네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